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요렇게 이렇게 티비입니다. 오늘은 전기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현재 이 벽에 콘센트가 없는데 이 벽을 파서 콘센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떻게 만드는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반대쪽에 보시면은 콘센트가 있습니다. 이 콘센트를 풀고 이 안에서 길이로 구멍을 뚫어서 반대쪽에 구멍이 나면은 그 벽을 파서 그쪽에 콘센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럼 우선 이 콘센트를 제거하겠습니다.
옆복소가 움직이지 않도록 이 길이를 이용해서 벽을 뚫은 다음에 칼부루를 박아 보겠습니다. 이 피스를 칼부루 구멍에 박아 보겠습니다.
반대쪽 콘센트에 전선을 넣어가지고 외부 벽 쪽에 빼보겠습니다. 반대편에서 전선이 나왔습니다. 전원선은 검정색, 빨간색이 전원선이고 녹색은 접지선으로 쓰겠습니다. 우선 새로 작업한 부분부터 연결하고 그 다음에 반대쪽에서 전원을 연결하겠습니다. 적색, 검정색, 접지선은 녹색, 콘센트도 접지선 녹색, 그 다음에 전원선은 좌우 상관없이 한 선 꽂고 반대쪽에도 이렇게 한 선 꼽아서 기존에 있는 콘센트 작업하시기 전에는 차단기를 꼭 내리세요. 차단기를 내리시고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. 똑같은 방법으로 접지는 녹색, 좌우 전원은 흑색, 적색으로 하겠습니다. 적당한 길이를 끊고요. 접지 먼저 연결하시고요. 그리고 적색은 적색에, 흑색은 흑색에 연결하시고 체결하시면 됩니다. 전선을 잘 정리하시고요.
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반대쪽에 전선을 연결하고 콘센트를 다 만들었습니다. 불이 들어오는지 한번 꼽아 보겠습니다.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? 지금까지 콘크리트 벽에 콘센트를 추가적으로 어떻게 만드는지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. 제 영상이 재미있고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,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